네, 안녕하세요. 남원시 농업기술센터 생활기술 노상균입니다. 지난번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 영상 이후로 또 찾아뵙습니다. 어느덧 유월 초여름이 다가왔습니다. 벌써부터 날씨가 매우 더워지고 있죠. 기상청이 발표한 유월부터 팔월까지의 날씨 전망에 따르면 작년보다 더울 확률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폭염에, 폭염에 대한 예방 교육과 따뜻해진 날씨에 왕성한 활동을 보이는 진드기에 대한 예방 교육을 진행하고 왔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농번기 상황을 고려하여 집합교육이 아닌 영농 현장에 직접 찾아가는 캠페인 형식으로 추진을 하고 왔는데요. 네, 지금부터 교육 현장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남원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쁜 날에 잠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이렇게 배너를 보시면 폭염 대비랑 진드기 감염 이렇게 딱 두 가지만 짧게 교육만 하고 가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지금 이제 유월 초여름이고 이제 벌써부터 더워지기 시작한 걸 보니까 이제 칠월 넘어서고 하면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질 거라고 예상을 해요. 이제 저희가 이제 폭염이, 폭염의 뜻을 알고 계시나요? 폭염의 뜻이 극심한 더위라는 뜻입니다. 예. 그 보통 그 폭염주의라고 하면 그 삼십삼 도 이상이 가는 온도가 그 이틀 이상 지속됐을 때 폭염주의라고 하고요. 폭염 경보는 삼십오 도 이상의 온도가 이틀 이상 지속됐을 때 폭염 경보라고 합니다. 이제 칠월, 칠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는 이제 이런 폭염주의나 폭염 경보가 많이 내려올 텐데요. 이런 날에는 특히 폭염 예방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이 폭염 예방에 주의할 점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가 제일, 제일 더운 시간대입니다. 예, 예. 그 시간대에는 웬만하면 작업은 자제하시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된다 하면 이른 새벽이나 밤 시간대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좀 작업을 오래 하시고 이제 편히 쉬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 두세 시간 연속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시면 안 되고, 한 시간 기준으로 하셨을 때 오십 분 작업을 하셨다 하면 십 분은 꼭 휴식하고 그렇게 하시도록 하시고, 그리고 작업 중간중간에 꼭 물을 자주 마셔야 이제 탈수 증상이 안 오거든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폭염 예방 물품으로 지금 아이스 조끼를 준비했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예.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아이스 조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벗으면 지금 여기 하나, 여기 이쪽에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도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등을 보시면 여기 네 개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총 여섯 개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한 세트를 드릴 건데 아이스 조끼 하나에 지금 아이스팩 열두 개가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이 여섯 개 거를, 여섯 개를 이제 교대로 두 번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그 세트 안에 요 아이스 머플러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요 머플러가 뭐냐면 이제 요거 그냥 천조가리처럼 보이시지만 이게 물에다 담가서 담가 놓으면 이제 부풀어 오르거든요. 이 부풀어 오른 상태에서 이제 냉동실에 넣어 놓고 이제 사용, 사용하시면 돼요. 네네. 이제 찐득이 매개 감염병이라고 좀 많이 들어보셨죠? 예. 이게 저기 재작년에 삼해에서 좀 찐득이에 물려서 좀 돌아가신 분이 있을 정도로 진짜 위험한 질병입니다. 요게 찐득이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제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반팔이나 뭐 이렇게 살이 보이시면 안 되고요. 예, 슬리퍼도 안 되고, 지금 잘 입으시는데 이쪽 분은 꼭 긴팔, 긴 바지를 입으셔야 되고 이렇게 장화, 장화도 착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작업복을 지금 몇, 몇 개씩 가지고 계시나요, 혹시 작업복을?
작업복 많이 가져갔어요.
따로, 따, 따로 지금 뭐 구비된 게 없으세요?
아니요, 그냥 그냥 입는 거죠 뭐 집에서.
그냥 그냥 뭐 외출복 외에는 그냥 평상복이 다 작업복.
그게 근데 예. 근데 그러시면 또 안 돼요. 아. 이제 작업복, 이제 작업을 하실 때 입는 옷은 이제 집 안에까지 갖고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여기 작업하실 때 병해충이나 이런 게 각, 지금 전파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구분해서 세탁하실 때도 꼭 구분해서 하시고, 그리고 작업하시고 집에 돌아오면 꼭 샤워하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드기 예방 물품으로 저희가 팔토시 준비했는데요. 팔토시가 저희 보통 지금 손목까지 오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여기, 여기, 예, 여기 손등까지 커버가 돼가지고, 예, 햇빛도 완벽, 완전히 차단이 되고, 이제 이게 또 쿨토시 기능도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것도 하나씩 드리고, 그리고 이게 추가로 하나 더 설명해 드리면, 이게 지금 뽑아 쓰는 손 소독제예요. 예, 예. 지금 여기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 수칙이라고 문구를 부착했는데, 요게 작업하실 때 갖고 다니시면서 유용하게 쓰시라고 준비해 드렸고, 그리고 요거는 또 쿨패치인데, 이게 혹시 쿨패치요? 쿨패치.
패치 붙이는 거.
예, 예, 이게 아프실 때 저희가 파스를 붙이잖아요. 근데 파스 아플 때 붙이는 게 아니고, 이게 이렇게, 이게 뜯으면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나와요. 요 부분을 이렇게 팔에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이게 엄청 시원해요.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좀 더운 여기 뒷덜미나 이마 이런 데에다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그 저기 뭐.
예, 지금 덥네요. <laughs> 네, 일단 뭐 아주 잠깐이었지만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물품 나눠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거 한번 입어, 입어보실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조끼만 그냥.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빠 사이즈 맞아요?
그냥 몸을 맞추면 돼.
<laughs>
아, 큰 사이즈인가 잘 보고 입어야지.
아, 그 사장님
요거 엑스라지인데?
아니요, 언니는 엑스라지는 입어야지.
그래?
응.
나 M 입는데. <laughs>
어, 아니, 언니 넉넉하게 입어야 돼.
서너 살이야.
넉넉하게 입어야지.
그래.
어.
어, 이거 풀으시고, 이거.
난 투엑스 라지가 맞아. 그니까 일할 때는 센터.
은색, 은색이나 검은색.
검정 걸로 주셔야 돼요.
그니까
에이,
하얀 거는 하루 오면 <laughs>
얼룩덜룩해지고. 아, 이거 손이 좋게 나왔다.
어, 맞아요. 놀러 다닐 때.
다음에는 또 검정 걸로 갖고 오겠지.
<laughs> 어, 뭐 바르셨구나.
찍고 계셔, 언니?
응. 시원합니까?
네.
이거 한번 누가 제가 넣는 거 좀 가르쳐 드릴까요? 지금 여기 하나 이렇게 넣으시고, 예, 그거 찍찍이가 있어요. 요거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여기, 예, 여기도 하나 넣으시고, 여기도 하나 이렇게
여기도 있고.
찍찍이가 붙어있구나.
넣으시고, 예, 찍찍이가 붙어 있어서. 그리고
그래도 좀 시원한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그런가?
어, 이거 냉동실에 넣, 넣, 안, 넣, 안 넣어놨는데?
아, 그래요? 느낌이 그런가?
아, 그니까요.
<laughs>
<laughs> 여기 하나 넣고, 여기도 하나 넣고,
아, 안에다.
예, 이게 밑에가,
예, 그리고, 예, 밑에도 하나씩.
그러면 또 몇 개가 남을 거야.
예, 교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이게 딱 들었을 때는 무거우실 수 있는데, 입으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무거움은 못 느끼실 거예요.
좀 넣었다는 느낌이 그런가? 안 시원한데 시원한 것 같네. <laughs>
<laughs>
느낌이 중요해, 언니.
예, 그게 느낌이 중요한 거지.
그런가 봐. 또.
아니, 이제 얼굴 닦아야 돼야지. 네, 감사합니다.